백종원 유튜브 채널에 3주 만에 새 영상 공개. 30일 백종원 유튜브 채널에는 6년간 채널을 이끈 백대표 대신 더본 코리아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이 등장한 쇼폼 영상 8개가 올라왔습니다. 각 영상에는 원조쌈밥집, 리춘식당, 새마을식당 등 유명 프랜차이즈 점주들이 출연해 매장 관리 비법을 공개했습니다. 새마을 식당 당진점 점주는 청결도 1등을 자랑하며 깔끔한 매장을 소개했고, 롤링파스타 광주수 안점 점주는 본사의 레시피를 지키면서도 고객 맞춤형 조리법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백종원의 방송 활동 중단 후 점주들의 목소리를 담아 브랜드 신뢰, 회복을 위한 노력으로 해석됩니다. 최근 백종원은 각종 논란에 휘말리며 사과하고, 방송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으며 본사는 300억 원 규모의 가맹점 상생 지원책도 발표했습니다. 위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